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십칠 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박람회에서 다양한 전시와 체험 행사를 마음껏 즐기며 여러분의 소중한 꿈을 더 크게 키우시길 바랄게요.
저희 브레이브걸스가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청소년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네, 어, 축하드려요.
디자이너 제이슨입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이천이십일 년 십칠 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온라인에서 우리 청소년들과 같이 함께 대화도 나누고 즐기면서 우리 청소년 하면 백 년을 이끌어갈 우리의 정말 중요한 친구들이에요.
그쵸. 이끌어갈 여러분, 미, 우리의 미래예요, 정말.
맞습니다. 정말 저희가 진심으로 응원하겠고요.
네네.
어쨌든 이번에 십칠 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 화이팅!
축하합니다. 화이팅!
청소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자
덕철입니다. 제십칠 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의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예, 올해는 특별히 지구와 여러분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는 Let's Plogging 캠페인도 같이 진행된다고 하네요.
예, 박람회와 같이 이 프로그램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청소년 자
화이팅! 지금까지 저희는 덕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래퍼 원슈타인입니다. 오월 이십칠일 날 열리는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가 올해로 벌써 십칠 회째라고 들었는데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청소년 여러분들이 주인공이니까 재밌게 즐겨주시고 이 박람회를 시작으로 여러분들의 미래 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예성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십칠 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이번 축제로 꿈에 대해 고민하고 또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랄게요. 예, 여러분들의 꿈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청소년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박성광입니다. 제십칠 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야, 올해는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비대면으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집에서나 학교에서 편안하게 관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 찬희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제십칠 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지만 이번 계기로 더욱 활기를 찾았으면 좋겠네요. 대한민국의 청소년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 항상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용명입니다. 아, 이번에 제십칠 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를 어, 개최한다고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제 온라인 비대면으로 하니까 어, 집에서나 학교에서 여러분들 꼭 즐기시기 바라겠고요. 코로나 시국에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비대면으로 정말 재밌게 즐겨주세요. 대한민국 청소년 화이팅!